혹한기를 앞둔 영하의 전선. 북한 측이 금강산 댐을 건설하는 등 그 어느 때보다도 튼튼한 경계가 절실한 이때 전두환 대통령은 육해 공군의 주요 부대와 미 공군 부대를 순시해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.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팔십팔 년의 정부 이양과 서울올림픽 등 당면한 국가 대사를 앞두고 만일 내부 혼란이 야기된다면 무력 도발 준비를 끝내놓고 있는 적의 오판을 불러들여서 스스로 전쟁을 유발하는 결과가 될 수 있다고 전제하고, 우리 군은 전쟁 재발을 미연에 방지해야 할 막중한 사명을 인식해서 어떠한 적의 도발도 격퇴시킬 수 있는 만반의 대비책을 세우라고 지시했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특히 북괴의 전술은 겨울철 작전과 야간 작전에 중점을 두고 있는 것으로 안다면서 이에 대한 적절하고도 실효성 있는 대응 전술을 개발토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대통령은 이 밖에도 우리나라 여건에 맞는 조기 경보체제의 구축 방안과 한미 간의 유기적인 협조체제의 확립, 독자적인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는 단위부대 지휘 능력 배양 등을 지시했습니다.